신생아의 입 주변을 자극했더니 자극물을 향해 고개를 돌린다. 이 행동은 근원 반사다. 근원 반사를 통해 젖을 찾아 힘차게 빠는 능력, 바로 빨기 반사다. 그렇다면 근원 반사와 빨기 반사는 과연 언제부터 생겨날까? 임신 삼십육 주에 해당되는 미숙아. 이 아기의 입을 자극했더니 아기는 입 주변에 닿은 젖꼭지를 향해 고개를 돌리며 젖을 찾는 반응을 보였다. 또 근원 반사로 찾은 젖꼭지를 힘차게 빨기 시작한다. 근원 반사와 빨기 반사는 태내에서부터 발달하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렇다면 근원 반사와 빨기 반사는 임신 몇 주에 완성될까? 임신 삼십이 주에 해당되는 미숙아 같은 방법으로 자극을 줬지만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실험 결과 근원 반사는 삼십육 주에, 빨기 반사는 그 이전에 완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신생아가 두 팔을 벌려 무언가를 잡으려는 행동을 보이는 모로 반사. 목과 머리를 아래로 떨어뜨리면 팔을 활 모양으로 휘면서 무언가를 붙들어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는 생존 능력이다. 모로 반사가 언제 완성이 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임신 삼십육 주에 해당하는 미숙아를 관찰했다. 작은 자극에도 나타나는 모로 반사는 삼십칠 주에 완성된다. 생후 사 일 된 아기를 세워 발을 땅에 닿게 했더니 신기하게도 아기는 한 발 한 발 내디디며 걷기를 시도한다. 이 반사는 걷기의 기초가 되며 인간의 걷기 능력은 이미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다. 손에 뭔가가 닿으면 무조건 꽉 잡고 놓지 않으려는 잡기 반사. 갓 태어난 신생아인 이 아기는 목욕을 하면서 간호사의 목걸이를 잡고 놓지 않았다. 잡기 반사는 위험에 처했을 때 자신을 보호하려는 생존 능력인 것이다. 제작진은 생후 사 일 된 아기를 대상으로 잡기 반사를 검사해봤다. 신기하게도 아기는 의료진의 손을 붙들고 몸을 일으키는 행동을 보였다. 신생아의 잡기 능력은 실로 놀랍다. 의료진의 엄지손가락을 붙들고 매달릴 정도로 아기의 잡기 능력은 뛰어나며 이것은 위험에 처했을수록 더 커진다. 이렇게 놀라운 잡기 반사는 생후 오, 육 개월에 없어지며 그 이후에는 아기가 의도한 잡기 능력으로 전환된다.